네, 안녕하십니까. 영어강사 김유진입니다. 여러분, 저랑 오늘 2019학년도에서요. 4월 20번 자, 필자의 주장을 찾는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바로 첫 번째 문장부터 먼저 한번 볼게요. 자, interactions with people까지가 지금 주어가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people 때문에 동사가 are가 아닌 거 아시겠죠? interactions가 지금 주어입니다. 그러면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이 the major source, 되게 주요한 원인입니다. 근데 어떤 원인일 거냐면 감정적으로 내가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는데 이 스트레스의 가장 큰 요인이 지금 사람들과의 문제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근데 뒤에 보시면 하지만 it does not have to. 자, do not, doesn't have to라는 거는 뭐뭐 할 필요가 없다라고 해석을 하시는 게 맞기 때문에 it doesn't have to be that way. 항상 그렇게 그 방법이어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그 방법이라는 건 사람들과의 관계가 되게 힘들 수 있지만 항상 힘들어야 된다는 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뒤에 문장에 보시면 자, the problem is that. 자, 문제가 지금 that 이하입니다. 자, 우리가 정말 계속적으로 사람들을 판단하고 있다라는 게 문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근데 뭐 하면서 사람들을 판단할 거냐면 바라면서 판단할 거라는 겁니다. 우리가 뭘 바랄 거냐면 they were something. 그들이 어떤 무엇인가기를 우리가 계속 바란다라는 거죠. 여기서 무엇인가라는 건 that they are not. 자, 그들이 아닌 거를 지금 내가 그들에게 계속 바라고 있으면서 사람들을 지금 뭔가 계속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바로 즉 문제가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뒤에 보시면 자, we want to change them. 우리는 그 사람들을 변화시키고 싶어요. 그리고 we want them to. 자, 여러분, want라는 거는 5형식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생각하고 싶은 게 아니라요. 우리가 그들로 하여금 생각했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그치? 그러면 우리는 그들이 생각했으면 좋겠고 act a certain way. 어떠한 특정한 방식으로 행동하는 걸 우리가 원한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컴마 다음에 most often the way라는 명사가 또 나와 있기 때문에요. 여기서 컴마라는 거는 지금 부연 설명의 동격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떠한 방식일 거냐면 most often the way, 보통은 어떠한 방식일 건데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행동하는 그 방식대로 다른 사람도 똑같이 했으면 좋겠다라고 지금 여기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뒤에 보시면 자, 그리고요. 자, because 뭐뭐 하기 때문에 자, this is not possible. 여러분, 이건 당연히 불가능하겠죠. 다 똑같을 수는 없잖아요. 그치? 자, 이것은 당연히 불가능하기 때문에 또 뭐 하기 때문에 because everyone. 자, 모든 사람은 전부 다 다른 사람들이기 때문에요. 우리는 지금 계속적으로 frustrated. 우리가 정말 좌절하고 있고 upset. 되게 지금 화를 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뒤에 마저 읽어볼게요. 자, 여러분, 뒤에 보시면 여러분 지금 우리 필자의 주장이기 때문에 이 상황을 지금 던져주고 이 필자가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인지 찾으셔야 되겠죠? 여러분, 뒤에 보시면 자, 대신에 어떻게 하라는 거냐면 see other people. 여러분, see A as B죠? 그러면 보라는 건데 다른 사람들을 지금 그냥 하나의 현상으로 지금 보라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스트레스를 막 받고 있는 게 지금 우리가 하는 대로 다른 사람도 했으면 좋겠다라고 바라면서 지금 문제가 생기는 내용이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신에 그냥 다른 사람들을 그냥 하나의 현상으로 지금 보라는 겁니다.
근데 뭐만큼이나 지금 as 원급 as 여러분 나와 있죠. 비교. 그치? 그러면 하나의 행성이거나 아니면 어떤 하나의 어떤 식물처럼 중립적인 그냥 하나의 또 다른 어떤 현상이라고 사람들을 보라는 겁니다. 여러분 뒤에 보시면 자, they, 자, 이런 것들은 그냥 단순하게 존재하죠. 그치? 자, 이러한 것들은 come in all varieties. 정말 다양한 형식으로 지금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자, 뭐 하면서? 자, 분사가 되겠죠? 자, 만들면서 이 삶을 조금 더 풍족하고 조금 더 재미있게 만들면서 이러한 것들은 그냥 다양하게 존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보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자, 그럼 마저 읽어보시면 자, work with, 같이 일하세요. 근데 어떻게? 자, what they give you. 자, 그 사람들이 너에게 주는 것대로 지금 함께 일을 하시라는 겁니다. 자, 뭐 대신에요? Instead of resisting. 뭔가를 거절하거나 그리고 내가 뭔가를 바꾸려고 막 노력을 하는 것보다는 그냥 그 사람들이 당신에게 주는 것과 그냥 함께 일하십시오. 자, 뒤에 보시면 make understanding. 자, 여러분 한번 만드세요. 자, 근데 understanding people. 여러분 지금 사람들을 이해하는 것 자체를 되게 재미있는 게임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겁니다. The solving of puzzles. 뭔가 퍼즐을 푸는 거와 같은 걸로 지금 사람들을 이해하자라고 생각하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 뒤에 보시면 it is all part of the human comedy. 이거는 정말 인간의 희극의 정말 모든 부분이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에 보시면 yes, people are. 사람들은요, 당연히 물론 사람들은 비이성적이겠죠? 다 이성적이진 않겠죠? 하지만 so you are. 너도 지금 그렇다라는 거죠. 다 똑같다. 자, 뒤에 보시면 make your acceptance. 지금 너가 수용을 하라는 건데요. 인간의 본성을 지금 네가 받아들이십시오. 근데 어떻게 만큼 빨리요? As radical as possible. 가능한 한 조금 빨리 급진적으로 사람들의 본성을 네가 그냥 수용하는 게 조금 더 마음이 편할 겁니다. 그럼 마지막에 문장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마지막에 문장에 보시면 자, this will. 자, 이것은 너를 되게 진정하게 만들어줄 것이고요. 그리고 또 도와줄 건데 너가 관찰하는 걸 지금 도와줄 겁니다. 사람들을요. 어떻게 관찰할까요? 조금 더 뭔가 냉담하게 보는 걸 도와줄 겁니다. 그리고 뭐 하면서 이해를 하면서 그들을 약간은 조금 더 깊은 레벨로 이해를 하게끔 도와줄 수 있다라는 내용으로 끝납니다. 여러분 그러면 필자의 주장이라는 건 그냥 사람들을 그냥 그 있는 그대로 봐줘라. 바꾸려고 하면서 스트레스를 받지 말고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보기 1번에 보시면 대인관계에서 타인을 바꾸려고 하기보다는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한다라는 1번 내용이 나와 있기 때문에 1번이 지금 정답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 2번 해볼게요. 2번에 보시면 감정적인 피로를 줄이기 위해서는 활동적인 취미를 가져야 한다라고 나와 있는데 뭔가 줄이기 위한 이야기는 안 나왔었고요. 3번에 보시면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일관성이 있는 판단 기준을 만들자라는 것도 안 나와 있었습니다. 4번에 보시면 잘못된 행동을 교정하려면 인내심을 가지자라는 것도 안 나와 있었고요. 5번에 보시면 소통을 뭔가 능력을 기르기 위해서 타인의 말을 잘 듣자라는 것도 나오지 않았었기 때문에 이 지문에 해당하는 정답은 1번이라고 가시면 되겠습니다.